이번 주는 미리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1kg당 2만원대의 가성비 대게와 1kg당 5만원대의 킹크랩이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품절 전에 구매하시면 7월 17일 목요일 도착 보장합니다 7월 18일 금요일 또는 19일 토요일 날짜 지정 시에는 실시간 상담이 가능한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문의 주세요 잠깐! 날씨가 더워서 걱정되신다고요 안심하고 구매하십시오 동해수산유통은 10주년간의 전국 택배 포장 노하우로 아무리 뜨거운 한 여름에도 신선하고 안전하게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곳까지 보내드립니다. 동해수산유통은 1주년간 킹크랩, 대게, 랍스터 등의 각각류 수산물을 전국 유통하는 믿고 먹을 수 있는 유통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7월이 되면서부터 전국의 휴양지, 리조트, 펜션 등으로 가성비가 좋은 선화자숙 대게와 킹크랩의 주문이 많이 늘었습니다. 대게 시세, 킹크랩 시가가 저렴한 선화자숙 상품의 출고량이 돋보이게 늘었는데요. 아무래도 자숙지만 상품이라서 끓는 물에 5분 정도만 데쳐서 먹으면 되는 편리한 상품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출고하는 선어자숙 대게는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러시아 마가단 조업 대게이며 1kg 당 25,900원으로 올해 최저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한 마리 1kg 전후 대사이지만 선별하여 출고합니다. 선어자숙 킹크랩은 지금 본격 시즌인 블루 종류이며 킹크랩 사이즈는 한 마리 1kg부터 4.5kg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단 사이즈별로 실시간 판매가 되고 있어서 늦을 경우 원하시는 사이즈가 없을 수 있습니다. 선어자숙 상품 외에도 살아 살아 있는 블루 킹크랩과 박달 대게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러시아 대게 가격 킹크랩 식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 수산 유통에서는 매일 매일 대량의 러시아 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바로 박달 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호 대게 킹크랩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해 수산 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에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7월 보내세요.